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해치백 차량입니다. 어, 무슨 차인지 아시겠습니까? 루프박스 하나 있다고 해서 차가 이렇게 달라 보일 수가 있을까요? 올뉴프라이드 해치백 차량입니다. 어, 전 차주분께서 워낙 낚시, 여행을 좋아하셔서 이렇게 루프박스까지 장착을 하고, 어, 여행을 많이 다니셨습니다. 어, 활용도가 좋은 루프박스, 다음 고객님을 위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달아 놓으시고 저희한테 판매를 하셨습니다. 활용도가 좋은 루프박스 덤으로 드리는 올뉴프라이드 해치백 차량, 연식 대비 미세누유 하나 없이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 아, 그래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프라이드 해치백 일 점 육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식 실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백사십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어, 그렇게 심한 백화 현상은 아니고요. 연식 대비 뭐 스크래치는 없으니까요. 어, 사용하시는데 지장 없습니다. 앞범버, 후드, 본네트 보시면 잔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습니다. 연식을 감안하고 차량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운전석 쪽 면 보시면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잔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습니다.
어, 뒷범퍼 트렁크 쪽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히거나 뭐 돌빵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조수석 쪽 면 보시면 뒤 휀다 쪽에 어, 문고가 하나 있고요. 뒷문에 보시면 잔 스크래치 하나 있고요. 어, 그 두 개 빼고는 측면 보셔도 어, 다른 데는 스크래치 없습니다. 어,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보시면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두 군데 외에는 찍히거나 문콕 없습니다. 어, 외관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연식이 십이 년식입니다. 십 년 된 차고요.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관리를 잘 하신 겁니다. 어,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조수석에 보시면 뭐 리무진 시트 입혀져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뭐 틀어지고 한 곳은 없습니다. 어, 뒷좌석도 보시면 이렇게 가죽 시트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깔고 사용을 하셨고요. 뭐 틀어지거나 한 것도 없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어, 트렁크 공간 보셔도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 차량 털이개 이렇게 공구 들어 있고요. 어, 뒷좌석 조수석 쪽에서도 이렇게 보셔도 어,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습니다.
어, 조수석 시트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입혀져 있는데요. 뭐 깨끗이 쓰시려면 요거 벗기고 쓰셔도 됩니다. 어, 실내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가 안 되고는 이 정도 깨끗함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 관리를 하시면서 타신 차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어, 그리고 루프박스는 보시면 이렇게 어, 조수석 쪽에서도 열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양쪽에서 다 열 수 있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쪽에서도 열어서 실을 수 있고요. 어, 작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짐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사용 가능한 거고요. 뭐 여행이나 어디 다니실 때 짐 싣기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십사만 오천삼백칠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연식이 오래되거나 키로수가 많을수록 김 부장이 꼭 체크하는 부위. 어, 전동 사이드미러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됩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어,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어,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기아를 빼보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어, 추가 옵션은 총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경사로 밀림 방지 그거 들어가 있고요. 어, 두 번째 추가 옵션은 하이클래스입니다. 어, 하이클래스의 대표적인 것은 프로젝션 헤드램프와 엘이디 포지션 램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마지막 추가 옵션 세 번째는 썬루프입니다. 어, 루프박스 때문에 위에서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어, 루프박스가 있어도 이렇게 뒤로 여는 건 가능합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전 차주분께서 해 놓으신 건데요. 이렇게 사이드미러 보시면 이렇게 깜빡이 넣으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유리창에 이렇게 표시등 나옵니다. 어, 조수석 쪽도 보시면 저렇게 표시 나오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올뉴 프라이드 해치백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프라이드 해치백 일 점 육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식 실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